비록 육신은 죽었다 하나 그 영혼, 국민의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 자유대한의 수호신이 되리라. 백령도에 있는 천안함 사륙용사 위령탑 비문의 내용입니다. 천안함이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뒤로한 채 최신의 호위함으로 부활했습니다. 올해 말부터 서해 수호작전과 임무를 수행하게 되는데 배창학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건조돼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오일 제일 차 연평해전에 참가하며 역전의 초계함으로 불렸던 천안함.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오후 아홉 시 이십이 분경 침몰하며 천안함 사십육 용사 그리고 고 한주호 준위와 함께 해군사의 아픈 페이지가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십삼 년 넘는 시간이 흐른 지난 십구 일 경남 창원 진해군항. 부두에 정박 중인 함정으로부터 우렁찬 기적음이 울려 퍼지고 천안함 피격사건 생존 장병인 박연수 해군 중령 진과 류지욱 중사가 함께 취역기를 게양합니다. 신형 호위함으로 재탄생한 천안함 취역식 현장입니다. 자리에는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 해군, 방위사업청 소속 주요 직위자와 장병은 물론 천안함 역대 함장과 피격사건의 유가족 등도 참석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저희 사십육 용사와 오십팔 명의 참전 장병들의 염원과 투혼을 담은 신형 우리 에프에프지 천안함의 탄생을 또 취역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형 천안함이 완벽히 수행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행사를 주관한 김명수 사령관은 훈시문을 통해 장렬히 산화한 천안함 사십육 용사와 이들을 구조하다 순직한 한주호 준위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이어 천안함의 앞날에 무운과 건승이 함께하길 바랐습니다.
천안함이 서해 수호 용사들의 고귀한 희생과 조국 해양 수호 의지를 이어받아 십삼 년 만에 서해의 수호신으로 부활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천안함 사십육 용사의 애국 충정과 국민적 염원을 담아 부활한 천안함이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서 조국 해양 수호의 임무를 완벽히 수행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에 한규철 천안함장을 비롯한 승조원들도 선배 전우들의 얼과 혼이 깃든 천안함의 첫 승조원이라는 자긍심과 자부심 아래 최고의 전투함을 만들기 위해 일치 단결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우리 군의 일곱 번째 차기 호위함인 천안함은 수상함과 잠수함에 대한 탐지, 추적, 식별, 그리고 공격 능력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또한 함대함, 함대지 유도탄과 장거리 대잠어뢰, 하이브리드 추진체계 등 다양한 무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역전의 초계함 천안함은 앞으로 우리 영해 최선봉인 서해 거친 풍랑을 헤치며 적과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필승 해군, 정예 해군의 주력함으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